네, 항상 고생 많으십니다. 그 주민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서 늘 앞장서서 일하시는데 또 늘 원만하게 해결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민원이 지금 신속하게 처리 지금 되고 있죠? 진행이 되고 있죠?
네, 항상 법정 기한 내에 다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신속하게 되고 있죠. 그런데 너무 신속하게 처리하는 바람에 오히려 불편함을 야기됐던 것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 있었던, 말에 있었던 어, 북아현동의 그 라인댄스 교실 관련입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그 접수받은 것이 언제 몇 월 며칠이었죠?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 저 해당 당사자 저 참석하신 팀장님이나 누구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옆에서.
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말씀 드리세요.
어, 접수는, 실질적 접수는 그 민원이 상당히 오래된 민원입니다. 어, 우리 감사 담당관실에서 접수받은 건은 십일월 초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에 받아서, 어, 암행 감사를, 어, 내부적에서 했습니다. 어, 한 달간 내부적 그 비밀 감사를, 어, 조사를 하여 그 조사 결과가 나온 결과입니다.
다시 한번 물을게요. 십일월 달에 접수받은 게 맞아요? 증거 있습니까? 자료 있으시죠?
예, 구, 예, 그, 네네.
자료 좀 제출해 주시고, 그 본의원이 알기로는 십이월 말일경에 그 라인댄스에 참여하시는 몇몇 분들의 의견 다툼으로 인해서 강사하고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강사를 모시고 온 분들이 그 주동됐던 사람들입니다. 다섯 명, 여섯 명이 됐던 분들이 그 강사를 모시고 와서 라인댄스를 잘하니 동사무소에서 주민센터에서 좀 강좌를 개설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개설하게 된 동기예요. 저도 뭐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분들 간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고, 모르겠어요. 개인사 간의 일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신속하게 민원을 처리한다고 치더라도 대다수 많은 인원들이 찬성을 하고 있고 지지를 하고 있고 참여를 하고 있는데 몇몇 분들이 반대를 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나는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도대체. 나는 그동안에 감사담당관님 오면은 늘 어렵고 힘들고 하기 때문에 늘 칭찬만 해줬어요. 그런데 요 근자에 일어나는 일을 보면은 신속하게 처리한다는 이유만으로서 대다수 주민들이 바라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목소리 크고 아각대고 구청 찾아가고 민원 많이 넣고 하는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 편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되겠습니까?
아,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릴까요?
아, 끝까지 들으세요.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했고 동장도 수차례 만났고 강사도 만났고, 나는 강사하고 참고로 커피 한 잔 나눈 사이도 아니고 인사도 제대로 못한 사이입니다. 우리 동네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본의원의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특정 의원이 한마디 했다고 해서 그거를 바로 감사를 내려가서 십이월 이십육일인가 칠일 날 된 거를 이십구일 날 라인댄스 교실을 못하게 한다? 공산국가예요, 여기? 최소한도 그러면 지금 말씀하셨듯이 암행감사를 십일월 달에 했다면 거기에 참여하는 그 반, 강사를 반대하는 사람이 아니라 강사를 대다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하는 사람의 목소리도 들으셨어야 될 거 아니냐고요. 그 최소한도 그 동에서 있는 동장님의 의견도 최대한도로 존중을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 사회가 공정사회고 그런데 목소리 크고 누구하고 가깝고 그렇다고 해서 그런 사람의 민원만 그렇게 신속하게 처리해서 되겠어요? 그 대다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그 열심히 참여하고 따르던 사람의 그 실망감을 어떻게 추-, 충족을 하실 거냐고요. 하실 말씀 좀 해보세요.
네. 어, 십일월 초순인가 이제 구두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다수의 구두 민원이. 어, 신고 형식이죠. 와서 그게 사실 진위 파악을 위해서 동장님도 만나고, 어, 그러는 과정에서 또 십여,
지원감, 잠깐만요. 지원감, 지금 뭐 질문, 질문 그러고 할 때 좀 조용히 좀 해줘.
그 십여 명, 그 이후에 십여 명의 그 라인댄스 회원들이 또 이 차 민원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 동장님 입장에서는 어디까지나 주민들의 화합 차원에서 중립적이지 동장님을 또 안 만나뵌 것도 아니고요. 동장님하고 상의도 했고, 어, 충분한 그 토의가 있었습니다. 전혀 뭐 만나지, 예.
토의가 있었는데 그럼 거기서 동장님이 뭐라고 그러던가요?
동장님 방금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동장님 입장에서는 주민들의 화합 차원에서 중립적이었어요.
그럼 중립적이었으면 중립적으로 판단을 했어야지 왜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다수의 참여자들이 그 불편함을 하고 그 사람들의 왜 희망을 꺾어버리냐고요.
네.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 오해를 풀, 풀 부분도 있고, 예, 오해를, 아, 의원님 오해를 하실 부분도 또 발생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오해를 또 풀 부분도 저희들한테 소명 기회를 주시면 제가 소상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해요? 오해라고요? 저 단어를 선택을 잘하셔야지 오해라고 얘기하면 되겠어요?
그 라인댄스 강사께서, 어, 강의를 하지 않고, 어, 한 여덟, 일곱, 여덟 차례 강의를 하지 않고, 어, 그 부정수급을 해간 것도 이제 발견이 되었고, 어, 회원들 간에 불편 사항을 많이 초래를 했습니다. 어, 몇 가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 어, 강사가 그 라인댄스 강사가 직접적으로 거기에서 강의를 하고 댄스 강의를 하고 끝나야 되는데 그 외의 부분에 요구사항이 있고 실질적인 라인댄스 강사께서 편가르기를 했습니다. 그 라인댄스의 회원이 오십 명이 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한테 지금 우리가 조사 결과에 나온 게 십 명인가 십 명이 넘는가 그러는데 그, 그러면 집단 민원이고 그게 퍼센트로 따진다면 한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회원들이 집단 민원을 넣은 것을 어, 그 사실 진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 암행 이제 감, 어, 조사를 나갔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만날 수는 없지만은 첫째적으로는 어, 민원을 제기한 사람 십여 명은 다 만나고 그렇지 않고 또 민원을 넣지 않은 분들도 만나고 거기에 대한 이제 답변 확인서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불성실한 태도로서 또 회원 간의 이질감을 갖게 한 부분에 대한 책임은 면치, 면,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 그
담당관님, 자, 개인적으로, 자, 보세요. 거기에서 주동자 되는 분은 북아현동 사시는 분도 아니에요. 천연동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두 분이 굉장히 가까웠던 사이입니다. 개인사 간의 악감정을 가지고 몇몇 사람을 꼬드겨 가지고 그런 행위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일곱 여덟 차례에 대해서 그 프로그램 운영도 안 하고 다른 강사 갖다 대납해놓고 다른 데 다녔다 그랬죠. 그, 그때 갔던 것도 그 신고했던 사람들이 어디 가자고 끌고 다녔던 사항이에요. 확인해 보셨어요? 확인 안 하셨잖아요. 그런 것도. 본인들이 일을 저질러 놓고 결국에는 강사에게 뒤집어 씌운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조사를 철저히 하고 주변 여러 사람을 만나봐야 된다는 거예요. 특정 구의원이 저 말 한마디 했다고 말이야. 쏜살같이 달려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주민들이 어떻게 구청을 믿고 감사담당관을 믿고 일을 처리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계속적으로 민원 계속되고 있잖아요. 이 문제로 인해서.
답변을 좀 드릴까요?
그런 식으로 답변할 것도 하지 마세요.
라인댄스 강사께서 어, 조사된 바에 모두, 모두 인정하고 확인서까지 제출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어, 그 확인서를 가지고 집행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본인이 또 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구에서 진행하는 강사들이 그거 사인을 안 하면 서대문구에서 있는 어떠한 강좌에도 참여할 수 없다고 하니 사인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저희.
안기부예요, 여기요? 감찰관이, 감사담당관이 안기부예요?
아, 그런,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 얘기는 뭐냐면요. 최소한도 그 동에서 일어나는 것은 동장님의 말씀을 존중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동장님이 그 자리에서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너무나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뜻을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일정 기간 유예를 좀 줬으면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런 조치가 내린 거에 대해서 너무나 힘들어하더라고요. 왜? 나는 오히려 거기 반대한 사람들하고 다 가까워요. 하고 계시죠? 그분하고는 나하고 너무나 친한 사이예요. 그래도 잘못된 거기 때문에 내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본인들이 그 강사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 기분 나쁘다고 그거를 뒤집어 씌워서 그렇게 꼬질러서 그렇게 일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 감사 담당관에서는 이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각 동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민원에 대해서 파악을 할 적에 정말 사심을 갖지 말고 철저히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 사람 만나보고 이게 정말 이분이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개인 간의 사적인 감정이 지나쳐서 이게 이루어진 건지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냐고요. 한 번 정도 그 지역에 있는 의원들께라도 한 번 정도라도 문의 한 번이라도 누구라도 했으면 지금 그 사람도 아우성입니다. 초급반, 중급반 두 반이 운영이 됐었는데 나는 제발 감사 담당관께서 물론 겉으로 드러난 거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균형을 갖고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다. 만약에 강사가 억울하고 아무도 들어주지도 않고 해가지고 더 큰 일이 벌어졌을 때는 어떨 거냐고요. 책임질 수 있어요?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자치센터에서 일어나는 모든 스포츠, 레포츠 동호인들은 그 강사의 책임이 상당히 막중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민들의 화합 차원에서 또 건강 차원에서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십여 명이나 되는 그 많은 숫자의 반대 민원을 만든 것은 오히려 강사에 대한 책임이 있지 않나. 그리고 강사분께서 모든 걸 다 시인을 했는데 우리 조사원들이 나갈 때는 그렇게 억압적으로 강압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질 않았고 또 모 의원이 전화하셨다고 그러는데 전화 받은 물어보십시오. 한 번 받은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 없습니다.
거짓말 하실 거예요 지금?
예, 전화 받은 일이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없습니다.
내가 직접 들었는데 그거를 공무원한테 들었는데 아니라고 그럴 겁니까?
의원님이 저한테 전화 주셨잖아요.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의원님이 전화 주신 거 저 기억이 납니다.
아니 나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화를 한 거고 그 문제, 그 문제가 있으니 이 징계를 줘야 된다는 것을 피력한 의원이 있을 거 아니냐고요. 없다고요? 발표하실 거예요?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의원님 전화 받은 건 제 기억이 납니다.
저기 뒤에 김동, 예?
저 행정자치국장입니다. 저 저희도 어, 우리 동관할 그런 국소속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잘 들여다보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사항 그런 게 앞으로 더 발생되지 않도록 이렇게 잘 앞으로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그러면 최소한도 십이월 말에 현장 동사무소 와서 주민센터 와서 동장이나 관계자들께 얘기를 하고 했으면 최소한도 강사나 교실에 대해서 며칠간 상황 파악을 해서 유예를 주든가 점검을 하고 십일월 달서부터 점검을 해서 그런 사실이 발견됐다면 일 차 경고를 하든가 이 차 경고를 하든가 구두 경고를 하든가 그런 조치는 왜 안 하셨죠, 그럼? 바로 폐쇄시키는 겁니까, 그럼?
그 폐쇄 조치는 저희들이 내리는 게 아닙니다. 그건 동장님의 권한입니다.
동장님의 권한인데 그렇게 하게끔 했잖아요.
그러면은 양, 아까도 저 제가 업무 보고도 말씀드렸지만 양정에 나와 있는 대로 처분을 했을 뿐입니다. 그 지-, 그 과하게 한 것도 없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님께서 뭐 양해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저 뒤에 뭐 현장에 김동기 씨가 나왔었나요? 누가 나왔었죠? 동, 저기 주민센터예요? 부가연? 나왔었어요? 네. 어느 의원한테 전화 받고 나왔었죠? 네. 지역의 의원이, 모 의원이 전화 줬잖아요. 접수했잖아요. 네?
의원님께서 전화하신 적은 없고요. 민원이 발생이 돼서 차원에서.
아, 참 진짜.
네, 제가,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누가 전화를 주셨다 안 주셨다 그 부, 부분보다도 제가 십일월 초순인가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 전부터 발생이 되어 갖고 우리는 암행 조사를 미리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조사를 어떻게 단 이, 삼 일 만에 그 결정이 날 수 있습니까?
아니, 담당관님, 그러면 십일월 달서부터 문제가 발생된 것을 파악을 했으면 동장이나 강사나 경고라든가 이런 걸 줬어야 될 거 아니냐고요.
결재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런 조치 없이 어떻게 바로 폐쇄를 하세요?
폐쇄는 저희가 한 게 아니고 동장님이 결정을 한 거고 그 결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는 권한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동장님하고 충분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 조사 과정에서. 그 동장님께서 처리를 하십시오 하고
그러면 한 번 정도 <clears throat> 그 강사나 거기서 참여했던 분들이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계속 민원을 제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그 반대 민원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원이 열 명 대 내가 알기로는 두 반, 초급반하고 중급반 합치면 꽤 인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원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왜 균형 감각을 잃고 그렇게 처신을 하는 거에 대한 이의 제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네, 앞으로는 좀 더 신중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인사님 다 하셨습니까?
요 전반에 대한 그 접수 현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다 하셨어요?
이상입니다.
네, 예. 네, 잠깐만요. 지금 여기는 지금 업무 보고 청취권이에요. 여기 뭐, 어, 어떤 건에 대해서 건발건에 대한 그런 이 조사라 뭐 그런 것은 아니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업무 보고 청취권이기 때문에 그런 사안에 대해서는 좀 뭐 이런 자리를 떠나서 어, 과별로 그 직접 가서 이렇게 하시든 이런 것이 더 편리하지 않겠나 싶고요.
<clears throat> 아까 이진삼 의원님 질의가 되게 길어졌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내용도 모르고 무겁기만 좀 해가지고 아까 라인댄스 강사 수강생 의원님 이렇게 얘기 나왔거든요. 좀 내가 판단했을 때는 수강생들 좀 다툼 사항이었죠. 그러면 그 내용이 정확히 담당관에 들어온 게 뭡니까?
어,
길어요? 길면 뭐 안 들어도 되고요.
그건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내용이 상당히 길어요. 긴데 뭐 간략하게 답변 드리자면은 첫째, 라인댄스 강사님께서 우리 제 그게 이제 총괄 판단입니다.
길어요? 네. 네. 네.
최종 판단은 <clears throat> 불성실했다.
네. 네.
그리고 부정수급을 했다.
네.
한두 번이 아니라 한 십여 회 됩니다.
네, 네.
그, 그런데다가 이제 조금 난해한 부분이지만은 그건 이제 뭐 그 서로 상호간에 말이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수급이란 거는 뭐 강사료를 개인적으로 받았다는 얘기입니까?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뭐 민원 내용인데, 아니, 왜냐면 한 사십 분 동안 그 내용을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듣고 있었어요.
네.
그럼 공식적으로 된 건데, 그 대, 대답하셔야죠.
아, 그 부분은,
아니, 얘기를 하셨잖아요.
아, 그 부분은,
아니, 질문하셨길래 저희들도 궁금하려고 이렇게 내용 전혀 모르는데 사십 분 동안 그냥 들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두 분 간의 대화인데 <clears throat> 적어도 하나의 이것도 민원상 아닙니까? 그러면 내용에 대해서 물어봤으면 대답하시는 게 맞죠. 그래서 수급 내용을 얘기하셨다면 그 내용 맞죠?
음,
그러면.
그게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그것은 따로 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고, 어, 아, 아니요.
예. 아, 그럼 대화를 왜 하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데 오해, 잘못하면 오해가 되시는데, 그 부분은 따로 있고요.
예. 예, 예, 예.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은, 그것은 우리가 환수를 했습니다.
수급 문제는 뭡니까, 그러면? 예.
부정수급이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강, 강사가 강의를 하지 않고 뭐 일 회에 십만 원이라면 십만 원을 받아갔다.
예. 네, 네.
그게 이제 한 칠, 팔 회, 십 회 이렇게 된다.
네, 네.
그거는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
그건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 강의 안 하고 돈을 받아갔다.
예, 예. 본인이 확인서 쓰고 환수까지 했습니다. 이건 그, 그, 거기에 대한 양정이 있습니다.
그 자료 제출해 주세요. 예. 네, 네.
근데 그 자료를, 예, 예, 예.
뭐 타당하니까 받아 했겠죠.
그거 말고 뭐 다른 거 없습니까?
다른 건, <clears throat> 다른 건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입니다.
네.
대, 대단히 죄송하지만 우리 그 감사실에서는 팔, 구십 퍼센트가 제가 답변하기가 굉장히 난해해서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자리에서 얘기가 없었으면 몰라도 이 자리에서 사십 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알 권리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도 내용에 대해서 두 분은 다 얘기하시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무슨, 예.
근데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게 수급이라고 그러니 수급밖에 없는데 그 말고 개인적
네, 네. 그러니까 시작은 내가 봤을 때는 강, 그 수강생들의, 수강생들과 강사의 뭐 다툼이라든지 만력 싸움 때문에 발-, 발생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요. 맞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민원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부정수급 문제도 좀 발견했고.
어, 정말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저 잠깐만요.
네네.
감사담당님, 그거는 어, 사적인 내용이 좀 포함된 부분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종석 부의장님께 보고를 하시는 것이.
아니, 잠깐만요. 제가 얘기가 되니까 물어본 거예요.
예, 예, 예.
물어본 거잖아요. 이거 내가 알라고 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저기 위원장님, 그것도 하나의 저기 보고입니다.
아, 그러니까 내용을, 그 내용을 알아야만이, 예. 아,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그 아까 인사문께서 얘기한 그 라인댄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렇게 지금 요 공개적인 장소에서 해야 될 부분이 있을 거고 또 해야 될, 해야 되지 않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예. 음. 예. 하여튼 거기까지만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요.
어떤 거 말씀?
아까 지금 말, 하다 말, 아, 아, 예.
아, 예, 예, 예를 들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해 주세요. 간략하게, 간략하게.
이건 분명히 예입니다.
예, 예.
어, 강사가 강, 자기의 강의 시간을 하루에 한 시간이다, 십만 원이다 받으면은 그걸로 그만, 어, 그, 그 이상을 받으면 안 되죠.
네, 네.
근데 자기가 개인적으로, 어, 강습을 받아라.
네. 음.
그럼 그게 이제 강압적이 될 수도 있고 본의 아니게 타의에 의해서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암묵적인 불이익이 또, 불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죠.
네, 네.
예, 그런 부분입니다.
네.
예를 들었습니다.
아.
나 분명히. 예, 이상입니다.
네, 뭐 그 자료는 따로 제출해 주세요.
그 자료 따로 제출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개인 신상에 관한 문제입니까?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현천연 북한 신천동 주이삭 의원입니다. 제 신상에 좀 변동도 있고 또 공개적인 자리에서 잘못된 사실이 전달되는 거에 대해서도 정정의 발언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신상 발언을 신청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그 특히 어, 이번 임시회에서 행정복지위원회에서 이진삼 의원께서 감사 담당관을 대상으로 질의를 했을 때 지역의 특정 구의원이 북아현동의 라인댄스 강사에 대한 어떤 처분과 관련해서 의견을 준 이후로 어, 징계가 결정된 것처럼 주장을 하셔가지고요. 그 지역의 특정 구의원이라 하면은 저나 아니면 이동화 의원일 텐데, 저에 대해서 만약에 그런 거라면 제 상황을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신상 발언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청을 한 겁니다. 저는 십이월 말쯤에 그 해당 강사의 어떤 부정수급에 대한 문제, 강사료 부정수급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문자를 수차례 받고 이분들에게 뭐 답변을 하기보단 상황 파악을 위해서 어, 동장에게, 해당 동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했고, 해당 강사분이 부정수급을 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돈을 다시 토해냈다. 아, 근데 그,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해서 주민분들이 문제를 제기를 계속하는 겁니다. 어떤 문제냐? 이분이 계속해서 이어서 이 강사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었고, 거기에 대해서 동에서는 자체 판단으로 일 차 구두 경고를 하고, 만약에 동일한 사안이 있, 있는 경우 앞으로는 계약을 해지하겠다, 이런 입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부정수급한 건 명백하게 잘못된 건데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여쭤보니 해당 동장께서는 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워낙 그 강사분을 좋아하시고, 그래서 특별하게 이 사안에 대해서 어 뭐 내부에 강, 수강하신 분들한테 뭐 공표하지는 않았지만 어 계속해서 그런 수강생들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계속 추진을 하면 좋겠다라는 판단하에 정상 참작을 해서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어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들의 입장도 이해하고, 왜냐하면 너무 명백했었거든요. 어 반대로 또 수강을 계속 듣고자 하시는, 해당 강사를 통해서 듣고자 하시는 분들의 주민 수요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특정으로 어떤 편을 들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안에 대해서 동장에게, 그렇다면 이 지금 민원을 주시는 분들이 아마도 동에서, 동에서 결정한 사안에 대해서 어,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위 기관이라든지 부서에 의견을 줄 것 같다. 그러니까 먼저 동에서 이 사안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감사 담당관이나 어디나 상위 부서나 뭐 비서실장을 통해서든 구청장께 본인 직접으로 얘기를 하든 하여튼 상위 기관에 좀 의견을 줘서 이런 정상 참작을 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원만하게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 나는 이, 이 사안 딱 보니까 어떤 특정 편을 들긴 굉장히 어려운 사안이라고 난 판단을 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 이후에 한 십이월 말일이 되기 전에 지역에 뭐 직능단체장 하셨던 분께서 막 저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막 이런 일이 있는데 뭐 어떻게 된 일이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제가 뭐 특별하게 의견을 준 게 없는데 <laughs> 어, 그런 일이 발생한 것이 마치 제가 뭐 한 것처럼 또 생각을 하시고 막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다. 난 특정 편을 들지 않았다. 이 사안에 대해서는 동장에게 물어봤고 사안 파악을 했고 이런 좀 팁을 줬다. 어, 그렇게 해서 좀 원만하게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팁을 줬다. 저는 이게 답니다. 그 이후에 감사 담당관에게 상황을 확인을 한 차원에서 왜 이렇게 일이 진행되는지 저도 확인을 해봤고 너무 명백했고 뭐 십일월부터 있었던 사안이고 뭐 이런 일들 때문에 어 그렇게 판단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심지어 그 이후에 이제 그 수강을 들으셨던 분들이 저한테 어 이 상황이 좀 억울한 상황에 대해서 좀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문자가 진짜 여러 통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일일이 다 답변을 하지 못하고 한두 분한테는 문자나 전화로 답변도 해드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강사분하고도 전화를 했고, 그래서 해당 강사분께 본인이 그 억울하시다고 하면 어, 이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전체 한 열다섯 시간 정도를 어, 강의를 안 하고 수급을 한 걸로 되어 있지만, 그렇게 이제 또 문제 제기를 하신 민원인들이 이렇게 있었지만 본인은 정확하게 한 일곱 시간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삼 회 정도 강의를 못하고 받은 거는 본인이 인정한다고 합니다. 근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전에 동장이나 동에 있는 주무관하고 얘기할 때 왜 그렇게 하셨는가 물어보니 어, 이게 빠르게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고 그냥 강의를 계속 추진하는 게 더 낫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 뭐 그것도 저는 존중하고, 그러면 본인이 지금 이 조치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증거를 정확하게 어, 확보를 하시고 증인도 확보하셔서 감사 담당관의 반대 민원을 내십시오. 그러셔가지고 재판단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대안을 드리고 이 정도의 입장을 했다가 그 이후에 강사분이 또 전화를 주셔서 해당 강의를 들으시는 수강생분들과 함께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북아현동 주민센터 삼백삼 호에서 한 수강 들으신 한 열 분 넘는 분과 강사분, 그리고 강사분의 그 보조 강사라는 분까지 포함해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거의 한 시간 넘게 어, 의견을 드렸고, 그 좀 더 지혜로운 대안이 있다라는 것 정도 제가 말씀드리면서 어, 그분들이 다 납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고, 이 상황에서 감사 담당관이 판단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사안인 것도 어, 그거는 조례나 뭐 계약 관계에서나 이럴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어, 여-, 이런 반대 민원으로 응대하시거나 혹은 또 다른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거, 이게 사실관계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이거를 어, 특정 구의원 <laughs> 이런 거를 상임위에서 그렇게 발언하시는 걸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 정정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이상 저 뭐 이제 아무튼 <laughs> 좀 제 계속 이런 일로 이진삼 의원님과 제 이런 일로 계속 신상 발언하게 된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쉽다는 말씀 드리고, 앞으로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